아멘. 우리는 2년 전쯤 미투 운동을 통해 당황스럽고 허탈한 사건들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TV 프로에 공인들의 가족이 함께 나와 미리 프로그램화되지 않은 것처럼 있는 그대로의 삶의 모습을 진솔하게 보여주던 모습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모습을 보며 그 공인들 역시 우리와 동일하게 부부 문제, 자녀 문제, 재정 문제 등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문제들이 그들 가운데도 있음을 보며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 공인들 중에는 우리에게 너무 친숙하고 좋은 이미지였던 연예인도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마음으로 지지하던 정치인도 있었습니다. 그 TV 프로그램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모두 가족 안에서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가족과의 연합과 행복을 위해 애쓰고 힘쓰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우리는 그러한 모습 뒤에 감추어져 있던 놀라운 진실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한 실체 앞에 이렇게 생각하고 되뇌었습니다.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럴 수가 있지? 이게 사실일까? 어떻게 저분이 저럴 수가 있지? 아, 정말 믿어지지가 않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 도무지 믿을 수 없는 황당한 사실에 당황스러워했습니다. 아마도 이러한 말 속에는 우리가 그동안 그 공인들을 향해 가지고 있던 우리 눈에 보이는 것으로 생각하고 판단되어진 것들의 무너짐에 대한 여러 가지 정서들이 섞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무너짐은 단지 하나님 밖의 세상에서만 일어난 일들이 아니라 이미 교회 안에서도 종종 일어나고 있는 일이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그때의 사건들이 생각나면서 하나의 그런 속담을 실감했는데 바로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는 속담이었습니다. 이 속담의 뜻처럼 우리는 많은 관계 속에서 이러한 상황들을 접할 때마다 우리가 가지고 있던 관계에 대한 지식이나 생각들, 확신이나 판단들이 얼마나 많은 허점투성이고 한계성이 있는지 경험하게 됩니다. 물론 오랜 시간이 흐르면서 깊은 관계를 가지다 보면 어느 정도 그 대상에 대한 판단의 정확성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충격으로 다가오는 많은 관계의 상황들은 그것조차 무너지게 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타인에 대한 우리의 판단이나 생각에 오류가 없을 것이라는 자신감을 갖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어리석은인지 돌아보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는 타인은커녕 자신조차도 다 알 수 없는 존재이기도 하고 자기 자신에 대하여도 스스로 속고 있는 존재일 수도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완벽한 제사법과 율법을 준수하던 그 시대의 엘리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일컬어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시대에 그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이렇게 말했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저런 말씀을 하실까? 예수님은 저들이 얼마나 완벽하고 대단한 사람들인지 모르시나 봐. 저들은 제사도 완벽하게 드리고 율법도 우리와는 차원이 다르게 잘 지키는 사람인데, 이렇게. 네, 맞습니다. 그들의 눈에 보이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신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완전한 자들이었겠지만 그 모습은 타인들에게 보여지는 그저 깨끗하고 화려하게 단장된 무덤의 겉모습일 뿐 예수님처럼 그 속에 부패하고 더러움을 볼 수 없는 존재들이 자신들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함에 대한 반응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보셨던 그 내면성의 문제를 다루는 말씀입니다. 시편 50편 5절 이 한 절의 말씀은 올 한 해 영아부의 주제 말씀이기도 하여서 1월 첫 주에 영아부 지체들과 짧게 나누었던 말씀인데 오늘 여러분과도 나누려고 합니다. 시편 50편은 다윗 왕이 임명한 성전 찬양대의 대장이었던 아삽의 시로 되어 있지만 이 시가 아삽이 지은 시인지 아니면 아삽의 후손들이 아삽의 문체와 형태를 따라 지은 시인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시편 50편의 시인은 성전과 밀착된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고 그래서 오랫동안 이스라엘이 드리는 예배에 대하여 많은 고민이 있었던 듯합니다. 그래서 이 시의 성격은 교훈을 주는 지혜시의 성격과 예언적 성격을 담고 있고 또한 시편 50편은 언약 갱신의 의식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시편이 외부로부터의 영향에 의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지어진 시라면 아삽의 시, 특히 오늘 나눌 시편 50편은 우리 내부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도의 내면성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은 오늘 시편의 본문 한 절만 딱 떼어서 본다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우리 한번 같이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개의 구절, 나의 성도들, 또 나와 언약한 자들이라는 말 속에서 이들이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성을 맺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두 개의 구절을 묵상하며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제게는 시어머님이셨던 아이들의 할머니가 생각났습니다. 명절이 되어 시골에 내려가면 항상 할머니께서 아이들을 부를 때 고정된 호칭이 있었는데 그게 어이구 내 새끼들 이러면서 항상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안아주셨습니다. 그 호칭엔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고 든든한 보호와 또 무조건적인 허용 등 진하고 특별한 사랑을 느끼게 해주는 호칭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이렇게 아이들 데리고 명절에 시골에 가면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굉장히 그 손주에 대한 그 사랑을 많이 표현하시는데 많이들 그 호칭을 쓰시더라고요. 어이구 내 새끼들, 어이구 내 새끼들. 그러나 이 5절의 말씀이 시편 전체 속으로 들어가면 예상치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 5절이 속해 있는 시편 50편의 배경이 바로 법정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을 살펴보면 1절에 전능하신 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사로 시작되는데 여기서 엘 엘로힘 여호와라는 세 개의 칭호가 동시에 나타날 때는 의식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삼키는 불과 광풍으로 표현된 하나님께서 위엄을 드러내시며 재판장으로 하나님의 법정에 등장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땅과 하늘을 증인으로 세우시고 죄인된 피고를 소환하시는 장면이 바로 1절에서 6절의 말씀이며 그 소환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인 5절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아까 우리가 처음에 느꼈던 어이구 내 새끼들의 느낌하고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시죠. 예. 그런데 그 법정에 소환된 피고가 우리는 참 놀랍습니다. 성경 속에서 시대를 막론하고 악인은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들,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며 세상 쾌락을 추구하는 자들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피고로 소환된 자들은 다름 아닌 성도, 제사로 언약된 자들입니다. 성도라는 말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이라는 것과 하나님께 헌신이라는 단어가 혼합된 것으로 하나님 앞에 피고로 설 만한 명분이 없는 자들입니다. 제사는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해 주는 것으로, 즉 이스라엘은 언약의 구성원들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고 계속적으로 새롭게 그 언약의 갱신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로 본다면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영원한 생명을 얻고 죄사함의 특권을 획득한 자들인데 왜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들을 판결하시겠다고 하시는 건지 궁금해집니다.
그 이유는 바로 두 개의 죄목 때문입니다. 그럼 우선 첫 번째의 죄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50편의 7절에서 15절이 그에 해당하는 말씀인데 이걸 읽어보면 처음에는 언뜻 무엇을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건지 갸우뚱해집니다. 거기에 보면 그냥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고 모든 소유가 다 내 것이다 라는 말씀이 7절에서 15절에서 쭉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신 후 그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제사법을 규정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에서 이스라엘이 눈먼 희생제물, 저는 것, 병든 것, 훔친 물건 등으로 제물을 삼아서 그 규정을 지키지 않아 하나님께 책망을 받거나 진노를 샀던 말씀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때 가장 먼저 떠오른 이스라엘의 잘못이 혹시 제물의 문제가 아닐까 생각할 수 있지만 곧 그 문제가 아닌 것을 8절에서 금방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죄가 제물의 문제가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그 앞서 7절의 말씀에서 왠지 그 해답이 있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죄목을 말씀하시기 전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특별한 관계성을 강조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저는 이 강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없어서는 안 될 무엇인가가 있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답답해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보여지는 듯 합니다. 그렇습니다. 8절의 말씀처럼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린 제사의식, 특히 제물에는 문제가 없이 완벽했고 제사 또한 넘치도록 많았습니다. 이 상황은 오늘날 말씀이 넘쳐나고 최고의 예배 시스템을 갖춘 수많은 예배들을 생각나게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무엇을 깨닫기를 기다리셨고 어떤 죄를 지금 지적하고 계시는 걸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형식적 예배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드린 제사는 넘치도록 많았고 완벽했지만 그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제사가 아니었고 하나님께서 거부하시는 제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창세기에서 최초의 예배 두 개의 비교되는 제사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가인과 아벨의 제사입니다. 처음 창세기에 이 말씀을 접했을 때 저 역시 가인과 아벨이 드린 제물에만 집중돼서 왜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는 제사는 받지 않으셨는지 의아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4장 4절에서 5절에서는 이렇게 두 개의 제사를 묘사하는데 아벨과 그의 제물 그리고 가인과 그의 제물이라고 말씀하므로 하나님께서 제물 이전에 우선으로 받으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므로 아벨의 제사와 달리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심이 단지 제물의 문제가 아니었음을 알게 해줍니다.
그렇습니다. 이때에 이스라엘이 드린 제사는 나무랄 것이 없는 겉으로는 완벽한 의식과 제물에 의해 드려졌지만 그 제사는 근동의 이방 나라에서 이방 신에게 드리는 희생제사와 다를 바 없이 드려졌던 이교도적인 제사였던 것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도 이방신과 같이 제물에만 관심이 있는 것처럼 여기며 제사를 드렸기에 완벽했던 제물은 제물로서의 목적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드린 제물은 이방신이 좋아하는 뇌물로 전락해버리고 그에 따른 제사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거부하시는 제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들이 드린 제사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가 또는 이 제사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는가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자기 만족, 자기 도취에 빠져서 하나님께서 이방신에게 이 제사와 구별되기 위해서 주신 제사법의 목적을 변질시켜 버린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으실 때 가장 원하시는 상호 교통, 친밀한 교제와 같은 인격적 관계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이때의 제사법이나 오늘의 예배의식은 하나님께 우리의 중심을 최선으로 또는 최상으로 드림으로 하나님께서만 가장 높여지시고 기쁘게 받으실 만한 예배를 위한 통로이지 그것 자체가 중심이 될 수는 없습니다. 기독신앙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의 관계라는 것이 중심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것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들의 예배는 의식만 남아있는 형식적 예배가 되고 말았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 형식적 예배에 대해 판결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형식적 예배에 대해서 칼빈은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섬기려는 본능이 있기는 하나 외형적인 방법으로 충족시키려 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며 그 해결책을 감사라고 말하며 감사가 찬양과 기도에 대한 제유법적인 표현으로 예배 전체를 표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완벽한 제사와 제물을 드렸지만 하나님이 가장 기대하시고 기뻐하시는 감사가 배제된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옛날 신앙의 선배셨던 많은 어르신들은 주일 전 토요일이 되면 구겨진 돈은 다리미로 피거나 또 평상시 주일 헌금을 위해서 두꺼운 책갈피에 넣어 반듯하게 돈을 가지고 헌금을 준비하시고 또 가장 깨끗하고 좋은 옷을 꺼내 두시고 주일 새벽에 또 목욕도 하시고 이렇게 주일 예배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가끔씩 오경무 장로님께서 그런 말씀도 가끔씩 해주셨습니다.
혹자는 이러한 행위에 대해서 굉장히 샤머니즘적인 기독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기도 하는데, 물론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중요한 것은 그분들의 주일 예배는 이미 그렇게 준비하는 그 시간부터 이 주일 예배가 준비되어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그분들의 그러한 행위는 외형적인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대한 깊은 감사와 기쁨의 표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요즘 시대에 그런 형식이 뭐가 중요하냐고 또는 시대가 달라졌다고 말을 하기도 하지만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옛날 그분들에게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또 예배를 향한 교회를 향한 마음을 생각하면 좀 숙연해집니다. 시대가 발달하고 물질적으로도 풍요해지고 예배 환경도 많이 좋아졌지만 그럼에도 그때의 신앙 선배들의 신앙에 우리가 근접할 수 없음을 생각할 때 우리는 신앙의 본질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형식적 예배는 시편 50편의 시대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이요 성도요 언약된 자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비껴갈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는 각자가 드리는 예배 때마다 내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가 참된 예배인가에 대해 고민하고 점검하고 돌이켜야 함이 있다면 돌이킴에 대한 거룩한 부담감을 항상 잃지 말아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아주 아주 오래전 좀 연세가 있으셨던 교회 한 지체 한 분께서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신은 예배가 끝나면 꼭 드리는 기도가 한 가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방금 드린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가 아니었다면 용서해 달라는 회개의 기도를 꼭 드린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사실 그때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저는 뭐 저렇게까지 하나 이렇게 그냥 흘려버렸었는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 동안 그 말씀을 생각해 보니 저를 비롯한 일반적인 많은 성도들이 예배를 드림에만 머물러 있을 뿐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받으셨는가에 대한 관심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저 우리는 드렸으니 당연히 받으시겠지라고 여기지는 않았을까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이 드린 모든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다는 확신이 있으십니까? 제가 영아부 예배를 드리면서 이러한 고민에 부딪힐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럼에도 영아부 예배의 특성상 아이들이 떠들고 울고 왔다 갔다 하고 막 정신없는 그런 특성상 어쩔 수 없다고 제가 묵인하기도 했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계속 하나님을 놓치고 아기들에게만 집중된 예배로 흘러가는 것은 아닐까 하는 고민이 자꾸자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이 단지 영아부 예배만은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은 때때로 몸은 예배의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과 다른 동상이몽 가운데 있으시거나 계속 우리의 신경을 끌며 사로잡는 핸드폰 때문이거나 또는 우리의 잘못된 습관 때문에 하나님을 놓쳐버린 예배를 드리게 되었던 경험은 없으십니까? 물론 우리는 그런 예배자가 되기를 작정하거나 예배의 시작부터 의도적으로 그랬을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순간순간 때때로 하나님을 놓치고 구원의 하나님께 대한 마음으로의 감사도 잃어버린 채 그냥 몸의 습관처럼 무덤덤한 예배를 드릴 수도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예배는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내면의 영적 싸움이 되어야 하는데 우리가 예배의 매순간 이 싸움을 싸우지 않는다면 우리 또한 우리도 모르는 사이 조금씩 조금씩 이 시편의 이스라엘이 우리의 모습이 될 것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형식적인 예배의 죄는 또 한 가지의 죄로 이어집니다. 이 두 가지의 죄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동전의 양면 같은데 바로 외식된 삶입니다. 성경은 외식된 삶을 악한 삶이라고 규정하는데 16절에서 20절까지 그 항목들이 나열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처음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후 제일 먼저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이 마땅히 하나님 앞에 행해야 할 규정인 십계명을 주셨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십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그에 따른 바른 삶으로 이루어져 있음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두 가지의 경고를 모세의 시대뿐만 아니라 구약 전 시대에 걸쳐 선지자들을 통해 지속적으로 강조하셨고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의 강령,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에는 그 계명에 반대되는 악인으로 규정되는 자세한 항목들이 나열되는데 한번 살펴보면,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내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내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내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고 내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어떻습니까? 드러나는 형태는 그 시대와는 조금 다를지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의 모습 속에서 다양하게 어떤 영역이냐에 따라 우리 가까운 곳에서 쉽게 자주 보고 듣고 경험하는 세상 속의 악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악한 일들이 세상에서만 일어나는 악들이 아니요, 성도요, 하나님과 제사로 언약된 자들의 공동체인 교회와 각자 그들의 삶 속에서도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요즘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하는 것은 물론 잘못된 시선도 있겠지만 그렇게 부르고 바라보는 시선에 대한 우리의 책임이 크지 않을까 합니다.
성도로 일컬음을 받은 우리들이 속한 일터에서도 가정에서도 관계 속에서도 끊임없이 행해지고 있지만 겉으로 또는 교회 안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 자신을 미화할 수 있고 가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길 사람 속도 모르는 우리와 달리 열 길 사람 속까지 꿰뚫으시는 하나님 앞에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행해지는 악뿐만 아니라 성도요 언약으로 맺어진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도 반드시 그 죄를 찾으시고 악인으로 규정하시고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이 16절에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6절. 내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내 입에 두느냐. 오늘 시편 말씀에서 물론 오늘 시편에서 이 말씀의 대상은 그 당시의 영적 지도자들이었지만 오늘날 우리 역시 모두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기에 이 말씀 역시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으로 성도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특권만 누리는 자들이 아니라 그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가 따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이중성으로 드러나는 외식적 삶을 심판하시겠다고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찌 보면 성도는 하나님 밖의 사람들보다 더 엄격한 잣대에 의한 책임을 가진 자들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성도로의 책임과 의무가 지켜지려면 필수 전제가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지적하신 감사로 드려지는 참된 예배를 통해서만 가능해진다는 것도, 또 형식적 예배에 따른 결과물이 외식적 삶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도 그동안 충분히 많은 설교를 통해서 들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너무나 익히 알고 있는 이 두 가지의 죄에 대한 하나님 말씀에 마음이 무거워지는 것은 우리 안에 많고 적음은 있겠지만 형식적 예배와 외식의 삶이라는 이 두 가지의 죄가 늘 우리를 따라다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의식하지 못할 수도 있고 때로는 알지만 모른 척 지나가기도 하고 또 우리는 이 말씀을 직시하고 싶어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죄된 본성상 누구도 이 두 가지의 죄목 앞에 당당해질 수 없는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그 괴리감에 대해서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치 아니하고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한다고 탄식했습니다. 때문에 시편 50편에서는 그 탄식과 애씀과 갈망을 잃어버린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인정하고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예배하고 삶을 살아가는 모든 시대의 성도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강력한 책망이 이어지는데 이 말씀이 이 시편 50편의 주제로 볼 수 있습니다. 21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실로 간담이 서늘해지는 말씀인데 우리 중 누가 이 말씀을 비껴갈 수 있는 인생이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소망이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본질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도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주시는 책망은 심판을 위함이 아니요 우리를 돌이켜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받기를 기뻐하심에 있다는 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돌이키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편 50편의 시대뿐만 아니라 이러한 현상들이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야 할 하나님의 백성 안에서 끊이지 않고 반복적으로 있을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그러한 죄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전 시대를 걸쳐 지속적으로 경고해 주시기에 오늘 시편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에 의한 간곡한 당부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물론 이 두 가지를 이루는 것이 죄성을 지니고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때때로 힘들고 버겁고 힘겨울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따르고 돌이키기를 애쓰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실 크신 은혜를 확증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소망으로 돌이키라고 말씀하심으로 시편 50편이 마무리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시편의 기초는 언약이고 그 언약을 맺을 때 하나님과 백성은 서로에게 신실하기로 약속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에 대하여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하여야 할 반응이 제사였고 이스라엘과 동일한 언약 백성인 우리에겐 오늘날의 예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변함없이 신실하셔서 그 언약을 지키시지만 우리는 늘 변질되어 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파괴한 성도들이 다시 그 축복의 언약의 그 효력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신 방편이 언약의 갱신이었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과 성도의 지속적인 언약 갱신이 이루어지는 은혜의 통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에서 하나님께서 지적하신 형식적 예배와 외식된 삶의 죄는 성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기에 간과하기 쉽지만 가장 빠지기 쉬운 달콤한 유혹입니다.
올해 제자들 공동체에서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예배를 위해 조금의 변화를 시도하며 힘쓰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 변화가 꼭 필요하다고 느끼지 못할 수도 있고 당장 눈에 보이는 큰 효과가 없다 하더라도 제자들 공동체에서 시작되는 조그만 변화의 그 동기가 하나님께 있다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저도 또 영아부도 여러분도 제자들 공동체와 함께 그 애씀에 발맞추고 연합됨으로 크게는 공동체적으로 또 작게는 개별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각자의 예배를 점검하고 돌이킴을 시작함으로 영과 삶의 참된 예배자로 세워져 가시기를 소망합니다.